자, 여러분 육을 곱해서 잘 풀어봤나요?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아까 육을 곱하는 이유는 설명했으니까 그럼 양변에 육을 한번 곱해봅시다. 좌변에도 육을 곱하고 우변에도 육을 곱하는데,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자, 분자에 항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분자의 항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을 <laughs> 경우에는 여기다가 괄호를 꼭 채워줘서 우리가 분배 법칙에서 어, 계산 실수가 나오지 않게 미리미리 방지하는 습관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좌변에 육을 곱했으니까 좌변에다가 육을 분배해 줄 건데, 여기서 지금 큰 중괄호 안에 육을 곱하는 항이 지금 요거 큰 거 하나, 요거 큰 거 하나 이렇게 있으면 알 수가 있겠죠? 그럼 육을 여기다가 한번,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먼저 육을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을 곱하면 삼, 일은 삼, 삼, 이, 육 약분되니까 이 괄호 열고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자, 여기다가 이제 두 번째 항에다가 육을 이렇게 곱해주면, 자, 육 곱하기 영 점 오 하면 바로 얼마? 플러스 삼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일. 자, 부등호 써주시고, 자, 우변에 정리해주시면 육, 육 약분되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일. 자, 이제 좌변에 있는 괄호를 정리해줄게요. 자, 그러면 사 엑스 바로 정리해볼까요, 우리? 자, 여기 보면 x끼리 정리하면, 자, 사 엑스 플러스 삼 엑스니까 몇 x? 칠 엑스. 자, 여기 이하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일. 자, 삼 엑스 플러스 일. 자, 그러면은 이 항을 통해서 끼리끼리 정리해 줍시다. 그러면 사 엑스는 이보다 작다. 양변을 사로 나눠주니까 따라서 x는 이분의 일보다 작다. 이렇게 답을 구할 수가 있겠죠. 네.